꺼내서. 아, 네. 그러고 나서. 네. 자, 자, 김인권 잘생겼다라고 외쳐주셨고요. 승헌 오빠 잘생겼다. 유준상 쩔어. 예, 지금, 지금은 난리가 났어요. 그만큼 멋있다는 거죠. 자, 자, 준비되셨나요? 여러분, 왼쪽을 먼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이 음악 너무 벅차지 않아요, 여러분? 아, 그쵸? 저는 음악이 아마 굉장히 먹먹하고 울컥하면서도. 자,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정면을 봐주시고요. 지금 하트를 원하고 계시니까 우리 또 여러분들 원하면 합니다. 하트 만들어 볼까요? 아, 각자 다른 하트. 멋집니다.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했다는 이 기억 한 장의 사진으로 남겨야 되기 때문에, 자, 우리 배우분들 무대 아래로 내려가서 뒤를 돌아서 함께 사진을 찍을게요. 자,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.